네. 짜잔!
유준아, 아빠 빠빠이.
워터파크 왔습니다.
우와.
유준, 명준,
이제 탈 거예요?
여기는 아산 스파비스입니다.
아니,
들어가.
에이. 알로. 야, 얘 그 사이에 컸나?
짜잔. 야, 많이 컸네.
왜 이렇게 작아?
유야, 유야, 정유야. 명준, 유준이랑 재밌게 놀아. 유준이 잘 챙겨줘.
유준아, 재밌어요?
유준이. 유야, 오랜만에 왔다, 그지? 우와.
우와!
오. 우와, 이거 봐.
유준아, 거긴 안 돼.
올라갈 수 있을까요? 올라갈 수 있을까? 우와, 올라가네. 와, 대단하다. 대단하다, 우리.
와, 이제 계단도 안 잡고 올라가.
그러니까. 많이 컸어. 어떻게 저렇게 올라가지? 오! 귀여워! 유준아, 재밌어?
유야! 유야! 자, 형하고 동생하고 미끄럼틀을. 야! 애기 데리고 나와야지.
여기 따라가. 와. 네, 시간. 이제 곧 유준이에게 비가 옵니다. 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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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물 떨어졌지. 유준이에게 또 곧 비가 옵니다. 아, 아직 아니구나. 누구야, 누구? 형아, 형아? 엄마! 엄마다! 엄마다. 엄마! 아, 야, 엄마 기다렸나 보다. 갑자기 아주 난리가 났네.
아니, 이거 하고 싶다는 것 같아.
아, 큰 거.
이건 엄마 거. 유준이 거.
자, 우리 준이 뭐 하는 거야? 야, 시련의 시간. 그게 지금 다 이용하는 거니? 야, 정명, 저병, 저병.
저병? 오케이.
저병.
안 빠졌어.
이게 뭐 진짜? 아빠 안 잡아줄 거야. 안 잡아줄 거야.
얘는 진짜 잘 뛰어든다. 와, 냉탕. 야, 심장에 물도 좀 적시고. 심장에 물 적시고. 자, 입수. 오, 머리 담그기, 머리 담그기. 네. 자, 소세지, 핫도그, 추러스, 식사, 돈가스, 짜장면, 우동.
이건 스낵 분식이고. 짜장면. 어? 너 짜장면 먹고 싶어?
이렇게.
그래, 그러면 우동 대신 짜장면 먹어.
자, 오늘의 점심은 돈가스 우동입니다.
엄마 여기 있잖아. 가방 올려. 왜 이렇게 밑으로 내려놨어?
가방 왜?
가방. 우리 거.
이거 필요해? 어떤 가방을 얘기하는 거야?
우리 그 하얀 가방.
하얀 가방 여기 있어.
아, 어.
이거
응, 자. 유준 이거 먹어. 고기. 이걸 엄마 줄래?
우와, 잘 먹네.
우와.
대박.
눈부셔? 눈부셔? 눈부셔. 우리 잘 잤어? 못 잤어? 그래도 여기서 2시간을 넘게, 2시간 정도 잤네. 어이구, 잘 잤어. 물놀이 하고 나니까 잠이 잘 오지? 귀여워. 이러고 잤어. 여기서 이러고 2시간을 잤습니다. 여기는 아산스파비스 홍투방에서 이렇게 2시간 잤습니다.
짠, 유야,
이거 아빠 손 흔들어줘. 아빠 빠빠이 해줘.
뭐 하는 거야?
형 따라하는 거야? 천번 천번.
형아 따라하는 거야?
어우, 형이 그렇게 했어?
우리 유준이 잘 자고 나왔지?
형이 그렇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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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이 그렇게.
따뜻하지, 물, 유준아. 오잉?
아직 자고 나와가지고 얼굴이 빨간 것 같아.
어, 얼굴이 익었어.
볼이, 그러니까 찜질방에서 자고 나와가지고 볼이 익었어.
어. 잘 잤지?
아, 우리 유준이 오늘 야무지게 놀았다. 자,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두유 먹고 집에 가자. 유야. 이제 이거 하고 아빠랑 목욕하러 가자. 목욕하러. 자, 이제 저희는 유준이 두유 먹고 마지막으로 목욕 한번 하고 그러고 이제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유준이 안녕. 유준이 팔. 유준이 안녕. 귀여워.